공 조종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마 저 큐 잡는 손잡이 쪽에 뭔가 리모컨이 있지 않나.
<laughs> 와. 네. 그쵸. 버튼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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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동점까지만 만들어 놓고, 다시 레펜스 선수한테, 자, 항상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아요.
온다. 야!
다시 25점 되고요. 25점.
돌아온다.
그렇죠. 26점.
아.
다시
나이스.
27점.
아, 사구는 보통 아래 당점을 줘서
네. 그렇게 많이 쳐요. 아래 당점을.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공이.
예.
나이스.
28점. 자, 이제 잠시 후면은 또 다시 공이 갔다가 되돌아올 시간이에요.
다시 또.
다시 돌아오고. 아, 조금 컨트롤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29점. 원 쿠션을 일단 먼저 주시고.
치고. 오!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득점은 됐는데, 예, 파울이 된 거죠.
우와.
예.
우와.
자, 30점 먼저 또 고지에 도달해서, 아, 근데 공이 지금 뒷공이 얇게 치네요. 얇게. 얇게.
와.
정확하게.
얇게.
자, 31점. <laughs> 지금 이렇게 공이 또 많이 흩어져 있거든요. 다시 어떻게 모이나 한번. 자, 옆돌리기를 치는 것 같은데, 옆돌리기 3쿠션으로 아닌가요? 아, 이런 실수를.
까비.
네, 쿠드롱 선수가 7점이 지금 비어 있는 상황인데, 아, 다시 밀어치기로?
어우, 까비, 까비.
이게 지금 왜 또 이렇게 쳤는지 아세요? 이쪽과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맞았습니다. 또 모았죠.
아, 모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치신 거구나.
네. 정확해요.
쿠션 맞고.
32점.
와.
아, Yes.
모이나요?
33점. 또 모았죠.
또 모았어.
네.
<laughs> 공들이 다 부메랑 같이 돌아와요, 지금.
또 이제 갔다가 또 돌아와요. 34점.
맞고.
또 가요. 아.
와우.
하지만, 좀 약한데요.
와우.
35점.
아래를 쳐서 가고, 옆으로.
자, 또 돌아와요.
와. <laughs>
36점. 자, 37점. 어?
Obstacle. <laughs>
다시 돌아오죠. 또 어떻게 돌아오나?
오.
38점이죠, 지금. 또,
<laughs>
자, 이물질 제거까지 또 모았습니다. 39점.
와우. 실제로 이렇게 쉬운 건가요?
아, 40점.
왜 이렇게 쉬워? 나도 할 수 있을 것만 같고 너무, 너무 쉽게 하시니까.
41점.
와. 컨트롤러.
42점.
계속 모이고 있어.
43점. 지금 보세요.
와, 일적구를 세게 쳐서?
항상 그죠? 일적구를 돌아오면은 일적구가 꼭 자기 공을 때려요.
네.
네.
수구의 힘이 약해지게 일적구가 세게 나가고 다시 돌아오고 수구는 약해지고.
그렇죠. 일적구는 또 거기 멈춰 서 있고 더 이상 또 크게 벌어지지 않게. 자, 45점째에서 이제 조금만 지나면 또 벌써 한 50점 가까이 먼저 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반 넘어갈 수 있는데, 자, 지금 혀를 살짝 나왔죠?
<laughs>
자, 46점.
와.
일부러 상대방 공하고 키스를 낸 것 같아요, 일단은. 자, 3쿠션 공략으로.
우와.
와우.
우와.
야. 그럼 벌써 지금 47점째 득점하고 있습니다. 네.
아, 더블성으로.
오!
자,
나이스! 와.
48점. 지금 현재 더블 스코어예요.
두 배요?
24대, 예, 24대 48점.
아, 진짜? 오!
이런.
튕겨서. 헉, 뭐지?
아, 이게 지금, 예.
점프샷을 하려고 하신 건가?
너무 강하다 보니 많이 들어갔네. 그래서 찬스가 오나요, 지금 쿠드롱 선수한테.
들어와서 다시 되돌아가요.
되돌아옵니다. 되돌아오는데, 자, 25점. 자, 정확해요, 정확해.
좀 더, 좀 더. 와우.
정확해.
와, 노란 공 앞으로 또
26점.
모여라.
자, 27점.
또 뭐야, 나이스. 부드럽게.
28점. 29점.
와우. 오, 또 돌아가.
30점. 자, 금세 따라갑니다, 또.
진짜.
31점. 오, 마세이로. 32점. 방금 제가 지금 점수 차이가 더블 스코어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금방 따라잡으려고. 와!
아, 33점. 아, 마세이 2점 아니죠?
<laughs>
예. 자, 35점.
와우. 뭐였어 또?
다시 모였는데,
또 맞고.
자, 다음은 포지션을 또 어떻게 할까요? 아, 또 마세이로. 자,
와, 나이스. 와, 이거 너무 멋있다. 나도.
36점. <laughs>
<laughs>
또 자, 37점.
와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모아치는 공 모양이 된 것 같거든요.
네. 와. 이거보다 좀 살살 쳐야 좀 모여요.
아니죠, 지금.
아니에요?
네.
다시 모으시나?
일적구가 수구하고 두껍게 맞았었어야 되는데 얇게 맞는 바람에 빨간 공 두 개가 흐트러진 거예요.
음. 음. 음.
하지만 또 뭐 다시 공 모양 만듭니다 또.
<laughs>
아, 벌써 40점이에요.
와.
네.
거기 멈춰줘요. <laughs> 멈춰줘요. 공들과 대화하시는 것 같아요.
41점.
와.
봐봐요. 꼭 공이 오면은 수구를 때려요.
진짜.
네.
음.
42점. 43점. 저거 봐요. 또 수구를.
다시 돌아와서 다시 수구를 치는구나.
네. 네.
오.
44점. 45점. 야, 3점 차이밖에 또 안 나요. 46점.
음.
47점. 48점. 동점이에요? 예. <laughs> 나머지 52점. 49점. 아, 조금, 예.
와.
일적구가 조금 강했는 것 같아요. 자, 50점. 고지에 먼저 올라가죠. 50점.
와.
51점.
잠깐.
자, 다시 찍어치기 갈 것 같은데, 끌어치기로. 뭔가요, 이거는? 52점. 자, 다시 또 뭐.
와우. 또 뭐야 있어?
네.
음. 음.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정도쯤은, 네.
와, 아.
아.
까비.
자, 역전에 성공하면서 지금 48점 52. 예. 지금 일자로 돼 있어가지고, 아, 키스 이용하나요? 밀어치기로. 아.
와.
영리해요, 영리. 다시 또 가렸어요, 근데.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예. 원쿠션으로 해가지고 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음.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 까비, 까비. <laughs>
49점에 머물고. 아.
간다.
다시 53점. 자, 이젠 쿠드롱 선수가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네.
54점.
와, 또 뭐였어?
자. 아직이요. 아직 모양이 다 안 만들어진 것 같아요. 55점.
와.
56점. 57점.
돌아옵니다. 오. 아래치고.
58점. 59점. 60점.
와.
잠깐만요. 수구가 맞아요. 수구.
와.
61점. 62점.
<laughs> 계속 늘어나요. 온다, 온다.
63점. 64점. 65점.
5점. 오.
66점. <laughs> 키스샷.
와.
67점.
공들이 계속 정모가 있나 봐요. <laughs> 흩어지지 않아. 또 왔어.
68점. 69점.
와.
자, 70점. 71점. 72점. 73점.
74점. 자, 뭔가 지금 모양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75점, 76점, 77점,
77점.
78점,
이게 한번 모이면 좀,
79점, 80점, 81점, 82점, 83점,
83점.
84점,
No, I continue, I continue.
<laughs>
<laughs>
85점,
Finish?
86점, 87점, 88점, 89점, 90점.
88점.
Last 10 point.
90점이요.
91점, 92점, 93점, 94점, 95점,
와우.
96,
<laughs> 이제.
96점, 97점, last three more. 98점,
와, 이거 이렇게.
99점,
와, 세게 빵! <laughs> 마지막.
100점.
그죠? 와.
자,
와, 이게 진짜 이렇게 금방 끝나네요?
지금 1세트가 처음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또 좀 바보 같은 <laughs> 생각을 잠깐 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다 보니까 끝나 있어요.
걱정을. 레펜스 선수 지금 첫 경기 때 역전패를 당했는데 2세트 때는 어떻게 또 분발을 하셔가지고 그 세트를 좀 따와야 되지 않겠어요?
Yeah, I lose the first set, but okay, there are still two sets to play, so nothing happened.
Yeah, maybe one set to play, yeah.
Nothing happened.
<laughs> 단 한 번의 실수로 역전을 허용을 해가지고 바로 그냥 게임이 끝나버려가지고 두 번째 세트 때는 파이팅 하신다.
Fighting.
화이팅!